와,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는 냄새나.
와.
진짜. 와.
와.
게. 얼마나. 와.
뭐가 라면이고
계속 흙 먹고 막 그랬잖아.
이순아, 이거
아프리카랑 뭐.
뭐야? 우와.
이거 뭐야?
뭐야?
근데 모래가 이렇게 쓸어 올려갔나?
와.
해안사구.
White sand다, white sand. 와.
와, 여기 무슨 사막이야, 뭐야?
우와. 해안사구 같은 거야?
우와.
진짜 신기하다.
아니, 겨울에 우리 썰매장 못 갔는데 여기 썰매 한번 타고 가자.
여기 썰매 어떻게 타?
천연 미끄럼틀 아니야.
아, 근데 배고픈데, 나 배고픈데?
이순아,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타고 가야지. 와, 저까지 언제 올라가지 했네?
경사가 거의 이건 뾰족한데?
아, 여기 엘리베이터 하나 놔달라고 그럴까? 근데 경사가 좀 심하더라고.
그러네. 힘들긴 하겠다.
내려오려면 또 올라가야 되니까 그게 또 인생인지라.
맞아.
아우, 힘들었어요.
아, 그게 인생인지라.
그렇죠.
아, 인생을 배우네.
아, 대박. 아. 와, 지금 막 여기만 보면 사막 걸어가는 것 같아.
사막이야, 맞아, 맞아. 여기 보면 딱 사막이야.
아, 힘들어. 아.
참 저도 저지만 우리 홍현희 씨 지금 한 1분도 안 걸은 것 같아요.
저기가 입자들이 너무 고우니까 걸어갈 때 힘들더라고.
맞아. 푹푹 빠지죠.
아.
와, 너무 멋있다. 여기 진짜 외국 같아, 화보.
외국 같아, 진짜.
알지, 이런 데서 막 건조한 피부 표현해도 사막. 저런 데서 막 저런 느낌 아시잖아요.
야,
아시잖아요.
갑자기 누워서.
이순아, 여기 화보 이런 거 막 립스틱 CF 찍어야 되는데. 알지, 뜨거운.
찍네요. 야.
혜수 언니가 저런 데서 많이 찍으셨잖아요. 혜수 언니가.
옛날에?
그럼요. 여기 진짜 외국 같아, 화보.
어머, 어머. 오, 똑같아, 똑같아.
똑같다고요?
똑같다고 해줘요.
어, 됐다. 이거 미끄러질 수 있을 것 같아.
재밌겠다.
아.
내가 봤을 때 누군가 탔어, 그지? 어떤 분들이 타셨나 봐. 저런 게 있더라고.
어머.
아. 진짜 스키장이네.
아니, 스키장이 아니라 진짜 지구에 처음 온 진짜 <laughs> 지구인 두 명이.
빨리 지구인들 오기 전에.
빨리 여기 완수해서 다 타야 돼.
빨리.
됐어, 됐어.
자.
됐어. 가자! 하나, 둘, 셋.
좀.
야, 왜 이렇게 안 나가?
아.
야!
사랑해 주세요. 다시.
아, 이게 뭔가요?
하나.
아, 잠깐만, 쉬자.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아, 이 국물도 있고.
근데 너무 재밌었어. 근데 너무 재밌었어.
뭐야? 뭐예요? 둘이 모래 같아서.
둘이 아주 난리가 났어, 아주.
부럽다.
다시, 다시, 다시.
야.
재밌잖아. 다시, 다시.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테레인이 여기? 여기 테레인이? 왜 이렇게 힘들어?
썰매가 안 내려가더라고.
이상하다. 이게 무게가 더 나가면 더 빨리 나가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저도 그럴 줄 알고 홍현희 씨 앞에 세운 건데.
원래는.
이게 더 입자가 고와야 되더라고요.
이상하다.
네.
그치.
어.
사하라 사막 같은 데는 진짜 곱거든요. 그러면 이제 내려가거든.
아, 내가 끌어줄게, 차라리. 끌어줄게. 한 방에.
자, 너무 힘든데 재밌다.
다리 쫙 들어. 다리 쫙 들어. 고글 쓰고, 그렇지. 아, 나 못하겠다.
이제 모래가 입으로 다 들어갔어.
아, 나 못하겠다. 아니, 항상 딸 키우는 느낌이 좀 강해요, 저는.
딸치고 너무 무거운 거 아니에요?
좀. <laughs>
지구인들 재밌게 사네, 그지?
그러니까.
아, 빨리 가서 지구인들이 먹는 해물라면 먹자. 아,
아, 지구 좋다.
그리고 저기 논 게 아니라 공복 유산소 한 거예요. 맛있게 먹으면 되는 거야.
와.
와, 이순아.
와.
어제 못 먹은 걸 오늘 진짜로. 이순아, 이제 캠핑의 참맛을 알겠지?
나 안 먹을래.
왜?
아, 손으로 그렇게 하면 어떡해.
이순아, 이런 데 나와서는 이렇게 하는 거야. 다 캠핑하는 사람들 알걸? 무슨 뭐 여기서 얼마나 깨끗하게 먹어야 돼. 캠핑 나오면 이런 게 다 자연 뭐 다 못 먹을 거 먹어? 흙 먹는데? 어렸을 때 놀이터에서 흙 안 먹었어?
어, 안 먹어봤어.
그래?
어. <laughs>
아, 잡아온 약. 아! 요놈을. 요거는 참게라서 먹어도 돼. 국물 내려고 이제 게를 넣고 이제 아우.
와.
아니, 그냥 저렇게 다 넣는 거예요? 때려?
아니, 왜냐면 바로 잡은 거는 저 생물은 바로 넣어도 돼요.
생물은 넣어도 돼요.
어. 그다음에 요거 소라. 낙지다. 와. <laughs> 와우.
낚시 되게 실하다.
이거 안 씻었지?
여기 씻었어. 바닷물에. 아, 이거 육수 내는 거니까 소금기 짠맛으로 먹는 거지. 그게 다 바다의 맛이지.
어제부터 고기랑 모래 천국이네.
아, 이거 해물탕이지 뭐야.
맛있겠다 그래도.
아.
와, 대박. 태어나서 먹은 라면 중에 진짜 제일 맛있었어요.
아니, 낙지 반 라면 반이네.
와.
와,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는 냄새나.
와.
아, 진짜. 와.
와.
게.
진짜 진하다. 와. 아, 이게 어제부터 첫 제대로 된 식사예요.
그렇지.
흙 묻은 스테이크 먹고 아침 팝콘 먹고 이러다가 국물 먹으니까 또 왜 이렇게 좋아요?
얼마나 와.
뭐가 라면이고 뭐가 낙지야?
아, 뜨거워!
야.
야, 면치기가 아니라 낙치기인데 이거.
그렇죠.
낙치기.
오. 지구 놀러 오니까 어때요, 형?
인간들이 먹는 음식이 이렇게 맛있다니.
네.
얼마나 와.
와.
와, 으아, 진짜 진하다.
진짜
잠깐만.
왜 캠핑에서 이렇게 재료를 사고 하는지 알겠네 진짜.
그러니까 잠깐만 있어봐, 알았지?
왜 있으나?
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아!
좋아하겠지. 아니, 사실 드론에 목걸이 배달을 선물하려고 했는데, 아, 근데 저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드론 조종이.
진짜? 아, 아이디어가 진짜 어렵지.
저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아, 처음 해봤어요?
네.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어? 뭐야?
어? 왜?
아, 왜 안 돼, 이거 잘? 아니, 이게 드론이 저는 바람에 영향 없이 무거운 건 줄 알았는데 조금 저렴한 걸로 사서 그런가
아니야, 아, 그거 날라가.
당황했어.
바람에 계속 이렇게 휘둘리더라고요. 위로 안 뜨고 왜 옆으로 가지?
아유, 아이고.
아, 드론이 오늘 왜 이러지?
꼭 얘네도 꽃게라고 살이 있어. 제이쓴! 이순아 뭐야? 배불러. 이순아! 뭐해? 뭐야?
아, 지금 오면 안 되는데?
왜? 뭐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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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드론 샀어? 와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안 돼! 어머, 어떡해? 목걸이!
야, 야, 돌아와, 돌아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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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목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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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걸이 달려있어. 야, 목걸이 어떡해!
빠졌어? 빠졌어요?
뭐, 목걸이? 뭐?
아, 근데 그 드론에 목걸이 달아놨단 말이야. 자기 주려고.
내 거?
오! 아, 목걸이!
몇 K인데?
몇 K야?
아, 이제 24K면 들어가려고 그랬죠, 제가 또 이제. 18이야, 24야, 뭐야?
24K!
진짜 24K야?
예.
어딘지 알려주지 마세요. 함소원 씨 주소로 가요 또. 함소원 씨,
다이빙 장비 메고.
함소원 씨 수영 잘해.
아!
어떡해!
아니, 어디서, 그걸 왜 여기로 날려야지, 여기로 날려.
아니, 그게 아니라 바람 부니까 날아가더라고. 서프라이즈로 드론에다가 걸어주려고 그랬지.
팔짱 끼는 거야? 미안해서?
왜 안 하던 걸 하냐고. 야, 라면에다 했으면 내가 먹다 그냥 게랑 금이랑 같이 씹었을 거 아니야.
아, 라면에다 넣을 거야. 아, 미안.
어머, 어떡해.
다시 하나 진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
뭐 하는 거야, 진짜.